빛을 찾아서 정연길. 흑암이 온 세상을 삼켰다. 충혈된 눈이 번떡이고 살기 어린 주먹이 하늘을 찌르며 스스로를 치면서 빛을 찾는 아우성. 교회는 불이 꺼지고 일터에도 불이 꺼지고 너의 마음 나의 마음에도 흑암이다. 하늘엔 태양이 빛나고 별빛은 반짝이는데 빛 가림막이 창문마다 닫혀 있다. 문을 열자, 불을 밝히자. 아이들은 노래하고 청년들은 토론하고 어른들은 행복하게 일하는 빛의 나라가 되도록 너의 마음, 나의 마음에 불을 밝히자.